안녕하세요. 장자골 낚시터입니다. 낚시터 공사로 바쁜 척하느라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기존 계획이 십일월 이십일 공사 완료 예정이었으나 비도 오고 변경된 부분도 있어 조금 지연됐습니다. 일단 향후 일정은 좌측 상단과 같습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토요일부터 좌대 쪽에서 송어낚시를 오픈합니다. 방갈로와 식당의 경우 아직 준비가 끝나지 않아 추후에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송어낚시 요금은 루어의 경우 잡이 삼만 원, 손맛 이만 원이며 대낚시는 잡이 요금만 운영합니다. 채비는 루어의 경우 미늘 없는 외바늘 스푼 및 하드 베이트 계열만 가능하며 생미끼의 경우 지렁이나 새우 외에 연어알, 송어알, 닭내장 등의 사용을 금합니다. 낚시 시간은 루어의 경우 안전상 일출부터 일몰까지이며 대낚시는 익일 오전 열 시까지입니다. 루어 낚시와 대낚시의 간섭 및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 낚시 구간을 나눌 예정이니 관리자에게 문의 후 이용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십일월 이십오일 기준 현재 낚시터 상태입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오픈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